네, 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자, 미친놈들의 세상이죠. 이 한동훈, 한덕수, 추경호, 이 친구들이 내가 계속 이 공통점이 있는데, 공통점이 뭔지 한번 써보실래요? 한동훈, 한덕수, 추경호. 이 공통점이 뭔지. 왜냐면 우리는 공부하는 시간이니까. 이 사람들을 한마디로 개념적 정의를 한다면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은유법을 써서 메타포로 뭐라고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을 뭐라고, 국무위원 출신, 네, 국무위원 출신이죠. 한마디로 정의하면 이 사람이 이 거대한 사건 속에서 이 내란이라는 엄청난 국가적 재앙 속에서 이 사람이 한 행동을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하는 것을 한마디로 은유법을 써서 쓸 수 있습니다. 메타포죠. 뭘 비교해서 뭐와 같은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회주의자, 네. 이기주의자, 집단이 7푼이에요. <laughs> 내가 많이 쓰는 7푼이도 있고요. 좋습니다. 하하님이 지난번에 뭘 잘 맞추셔가지고 제가 메일을 봤는데 내가 메일이 오는 게 하도 많아가지고 메일에서 주소 이런 걸 다 제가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놨으니까 걱정 마시고, 하하님은 나중에 내년에 이제 책이 나오면 제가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왕당파 <laughs> 기회주의자, 소시오패스들 안녕하세요. 이중인격자, 반민주주의자. 네, 다 맞는 말씀이죠. 네, 제가 뒤에서 이제 이게 뭔지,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한마디로 <laughs> 정의하는지, 내시 같은 것들, 이완용 같은, 네, 이완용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나는 동물에 주로 <laughs> 비유합니다. 간신, 아직도 악마시키는 자들, 쪼다 삼총사, 네, 좋습니다. 자, 뒤에서 제가 매국노, 제가 뒤에서 이 사람들을 뭐라고 정의했는지 그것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친놈들의 세상, 한동훈, 한덕수, 추경호, 이놈들이 다 미쳤죠. 미쳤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얘기했지만, 요 녀석들은 한마디로 하면 그 쥐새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쥐새끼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업에서 내가 근무할 때도 자주 만납니다. 그 인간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이 쥐새끼들을 쥐새끼라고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쥐새끼의 특성은 뭡니까? 어두운 데서 사람을 피해서 눈알만 싹싹싹 돌리고 나한테 지금 어떤 게 위험한가, 어떤 게 나한테 이익이 되나 손해가 되나 손익 계산을 쫙 하면서 싹싹싹싹싹 자기 필요한 거, 인간이 먹어야 할 것들을 싹싹싹싹싹싹 갉아먹는 놈들이에요. 추경호는 뭐 그 20억 문제 또 있죠. 20개. 명태균이로부터 그것도 그 의혹이 있어서 그거 해결해야 됩니다. 추경호는 이 사건 말고도 지금 어마어마한 사건이 추경호한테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이익을 위해서 눈알만 싹싹 돌리다가 그 어두운 구석에서 싹 보다 했다 사람들이 없으면 싹싹싹싹싹싹 긁어먹는 놈들입니다. 이 다 똑같은 놈들이에요. 자, 이렇게 우울한 국가적 대재앙 속에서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축하하지 않을 수 없죠. 온 신문과 그 해외 언론에서도 <clears throat> 엄청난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스웨덴 국왕이 메달을 증서하고 <clears throat> 노벨 123년 만에 처음 블루카펫을 밟았고 문학상 역대 121번째 주인공이고 한강 검은 드레스 입고 환한 미소. 한강, 문학은 생명을 파괴하는 모든 행위에 반대하는 일이다. 이 문학의 힘이 정말 크죠. 한강, 한국인 첫 블루카펫 밟았다. 스웨덴 국왕도 일어나 경의를 표했다. 한강 노벨문학상 수상, 아시아 여성 작가로서 첫 수상이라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이 한글로 노벨문학상을 받으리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뜻밖의 이런 쾌거가 우리 한국에 주어졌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리고 <clears throat> 기쁜 마음에 우리도 탄핵 캐롤을 같이 한번 들어봅시다. 탄핵 캐롤. 이게 지금 유행합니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이러다간 나라 망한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우리 살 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탄핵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몇 번이라도 듣고 싶은데 이제 오늘 1시간 내에 끝내야 돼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105명의 공범들, 이 쥐새끼들이죠. 삭삭삭삭 자기 이익을 챙겨 눈알만 굴리고 있다가 내가 이익이 되는 거 어디 있나 하면서 사람들 피해서 거기 가서 <laughs> 삭삭삭삭 갉아먹는 놈들. 이거 105명의 공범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민중의 소리, 제가 후원하는 민중의 소리. 예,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들 을사오적이 있죠. 박재순, 이지용, 이근택, 이완용, 권중형, 이 을사오적인데 이제 금년이가 갑진년 105적입니다. 갑진년 105적. 요놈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만든 노래가 있습니다. 예, <laughs> 출처는 주블리 김병주 거기에서 나오는 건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한번 들어봅시다. 이건 조금 길어요. 근데 4분 정도인데 한번 재밌으니까 들어봅시다. 이게 다 유행하는 겁니다, 지금.
정체불명 인요한 꿀장 김민전 총 쏘고픈 진종오 방탄상무 추경호 김 친일 적대 국힘당 위헌정당 해산해 검찰 독재 윤석열 탄핵으로 구구 국민이 이긴다.
인요한, 김민전, 진종오, 추경호. 대단하죠. 하여튼 우리 국민을 이길 수가 없어요. 민중을 이기는 정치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지금. 눈가림으로 싹 속이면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런데 그렇게 안 됩니다. 결국은 이 쥐새끼들은 정치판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거 다 기억해야 됩니다. 끝까지. 윤상현이 이놈이 1년만 지나가면 다 잊어버린다. 그러니까 다시 또 찍어주니까 걱정하지 마라. <laughs> 이랬다는 거 아니야? 윤상현이 요 새끼도 이거 쥐새끼거든. 요 전두환이 사위였어요. <laughs> 그랬다가 전두환이 망하니까 싹 갈아뜨고 지금 롯데 <laughs> 이쪽으로 갔죠. 아이고, 제주도 좋은 놈이야, 좋아 시간 이 쥐새끼들. <clears throat> 자, 이거 탄핵하랬더니 통치하겠다는 한동훈. 이거 이름과 얼굴을 기록해두고 절대로 다음번에는 찍어주면 안 됩니다. 잘 찍어주면 결국 총뿌리를 국민을 향해서 돌리는 거예요, 이놈들이. 헌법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예외 없이 권한 없는 자의 대통령 직무를 빨리 배제하고 이것은 내란죄에 해당한다. 내란의 수계는 최고형이 사형이다.
아무리 작아도 <clears throat> 금고, 무기징역에 해당된다. 그래서 의원들 얼굴을 다 지웠어요. 지금도 지워져 있습니다. 이 얼굴을 우리 사회에서 완전히 지워내야 됩니다. 그래서 국힘당은 해체되어야 합니다. 시민들이 해체하는 수밖에 없죠. 자기들은 어떻게든지 이 망국 상황에서도 살아남으려고 이런 짓 저런 짓을 합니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잊을만 하면 또 나와서 뭐라고 떠듭니다. 그때 다시 이걸 내놓으면 됩니다. 그때 다시 이 노래를 틀으면서 이름과 얼굴을 하나씩 하나씩 다 기억해내야 됩니다.